우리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희는 목요일부터 진행했던 동그라미 동계 수련회를 무사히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잘 마쳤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서 다 함께 다녀오지 못했지만 각자의 개인 사정과 이유들이 있어서 불참하셨겠지만 그럼에도 저희가 이곳에 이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했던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우리 동그라미 공동체의 부흥을 위해 애써 기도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다 함께 나누며 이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한때 받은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이 은혜를 계속해서 간직하여 우리가 정말 주님의 신실한 예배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참된 자녀로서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우리 동그라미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시간 우리 입술 열어 찬양합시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영원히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하늘보다 높으신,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 영원히 감사드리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영원히 감사드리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우리의 목소리 높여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우리가 그 사실을 믿을 때 영생을 얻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가 기쁨의 감사와 찬송을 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 함께 박수 치면서 한 번 더. 우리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박수 치면서 고백합시다. 나의 슬픔을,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잠잠할 수 없네. 기뻐 춤추며 찬양해. 다시 한번 나의 슬픔을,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잠잠할 수 없네. 기뻐 춤추며 찬양. 상처뿐인 내 영혼 위로해 주셔. 고통 중에 있을 때, 고통 중에 주님 평안 주십니다. 주님 평안 주셔. 주 사랑, 주 사랑 어둠 이김을 나는 느끼네. 주의 빛 주시니 내 마음 기뻐 주 찬양하네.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잠잠할 수 없네 기뻐 춤추며 찬양해. 다시 한번 박수치면서 상처뿐인 내 영혼 위로해 주셨네. 고통 중에 있을 때, 고통 중에 있을 때 주님 평안 주십니다. 주님 평. 다시 한번 상처뿐인 내 영혼, 상처뿐인 내 영혼, 아멘, 위로해 주셨네. 고통 중에 있을 때 주님 평안 주셨네. 주사랑, 주사랑 어둠 이김을 나는 느끼네. 아멘. 주의 빛 비춰주시니 내 마음 기뻐 주 찬양. 아멘. 나의 슬픔을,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잠잠할 수 없네. 기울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슬픔을, 나의 슬픔을 주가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잠잠할 수 없네 기뻐 춤추며 찬양해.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저 바다보다도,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 여러분 믿으십니까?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저 바다도 넓고 저 바다보다도 더, 저 산과 하늘보다 높으신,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저 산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우리의 샘솟는 기쁨을 고백합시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우리 마음 안에 평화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우리의 평화가 넘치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마지막으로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아멘. 우리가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이곳에 임하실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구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입술 열어 고백합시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여러분 정말 소망하십니까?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찬양할 때 믿음의 결단을 선포하시면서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 우리 시간 두 손 들고 고백합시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 다시 한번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하나님, 우리가 그 위에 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리스도의 참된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믿음 다하여, 믿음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주님의 그리스도의 참된 자녀로 거듭나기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주권을 선포할 때에 우리가 주님의 그리스도의 참된 신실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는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성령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 죄악으로서 끊어지는 이 죄의 삶을 끊어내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반복된 죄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이것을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그리스도의 참된 자녀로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그 믿음 위에 굳게 섰을 때에 하나님의 그 참된 부르심을 따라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결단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너무나 부족한 마음이지만 우리가 이 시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에 믿음으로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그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지 않으며 선포하며 우리가 이 교회를 단단하게 붙잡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